오전에도 땀을 한 바가지 흐르고 오후에도 땀을 한 바가지 흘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루와입니다. 오늘은 하우스 블루베리 농장에 이 제초 매트를 모두 깔았습니다. 통로에는 제초 매트를 모두 깔아 가지고 이제는 아주 농장이 깔끔해졌습니다. 카페트 깔아 놓은 것처럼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이 제초 매트를 이 통로에 쭉 까니까, 물론 잡초를 방지하기 위해서 까는 건데, 이 깔아 놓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깔끔합니다. 농장이. 이 카페트를 쭉 깔아 놓는 것처럼 이렇게 순찰을 지금 현재, 현재 관주를 해 가면서, 해 가면서 이 순찰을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이 걸어가는 기분도 제초 매트가 쭉 깔려, 깔려져 있으니까 어, 카페트 위를 <laughs> 걸어가는 기분입니다. 그래가지고 걸, 걸음이 사뿐사뿐 아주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아주 가볍습니다. 이 걸음걸이가. 오늘 아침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제 오후 네 시 반쯤 돼 가는데, 드디어 이 전체적인 통로는 제초 매트 깔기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하우스 작업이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저쪽에 화분을, 화분을 이용해서 백 주 정도를 더 식재를 하면 이제 완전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거는 뭐 지금 급한 건 아니라서, 여기는 가, 어, 이 하우스 안에는 총 삼백 평인데 이렇게 가두리를, 가두리를 설치해서 총 이 가두리가 팔십오 미터인데, 전에 영상 올렸듯이 이 가두리 팔십오 미터짜리 네 줄을, 네 줄을 만들어 가지고 한 줄에 거의 백 주씩 해서 현재는 사백 주가 블루베리 인디고 크리쇼 삼백 주, 벤추라 백 주 해가지고 현재 총 사백 주가 식재가 되어 있는데, 앞으로 이제 저쪽 통로가 넓거든요. 그 통로 중간에 이제 메도우락을 백 주를 식재하고 이제 청소하고 청소하고, 이쪽은 제가 나중에 화단을, 화단을 만들려고 지금 이 출입구 쪽은 제초 매트를 깔지 않았는데 여기가 한 열다섯 평 되겠네요. 이 정도는 나중에 화단을 만들려고 제초 매트를 깔지 않았고, 어, 나머지 이런 통로 부분은 여기가, 어, 주간 간격이 약 사 미터 가까이 돼요. 사 미터 안 되고 삼 점 팔 미터. 그래가지고 꽤 넓거든요, 중간이. 그래서 이 중간에는 나중에 화분, 화분으로, 화분에 식재해서 약 백 주 정도를 깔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하우스 식재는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이제 관주에 물이 똑똑 떨어지면서 블루베리 상토에, 어, 젖어가고 있습니다. 상토에 젖어가고 이렇게 보이지 않았던 새순도 올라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따뜻해지는 날씨라서 이제 내일부터는 하우스 내 정리 정도는 해가면서, 해가면서 비료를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완효성 코팅 비료도 좀 주고 싶고, 어제는 수용성 비료를 좀 줬는데 내일은 코팅 비료를 한 주먹씩 이 사백 주에 투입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얘들은 올해 최대한 키워야 할, 키워야 될 얘들이라 이제 새순들이 뿌리가 조금씩 이제 활착이 되어 가는지, 어, 보이지 않았던 새순들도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네 시 반이 다 되어서 오늘까지 제가 계획을 세웠던 제초 매트를 마무리해서 보람찬 하루가 된 것 같고, 이제 저도 여기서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 <laughs> 다 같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